안녕하세요. 살다 보면 마음이 참 무겁고, 아, 정말 지친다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혹시 내 멍에를 메어라 하는 이 말씀을 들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바로 이 말씀, 마태오 복음에 나오는 아주 특별한 초대에 대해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과연 어떤 의미가 숨어 있을까요? 자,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요. 잠시 마음을 가다듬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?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이 지금의 나에게는 과연 어떤 울림으로 다가올지 조용히 생각해 보는 겁니다. 네, 바로 이 구절입니다. 마태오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이죠. 참 놀랍게도 이 말씀은 오직 마태오복음서에만 기록되어 있어요. 그만큼 아주 특별하고 또 희망 가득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죠. 고생하는 모든 사람을 향한 정말 따뜻한 위로와 구원의 약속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. 사실 이 초대는요, 그냥 2000년 전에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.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느끼는 그 스트레스, 번아웃, 또 여러 가지 삶의 무게와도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라는 이 말씀은 바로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부르심이기도 한 거죠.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무거운 짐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했을까요? 이 말씀의 깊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, 먼저 그 당시 사람들의 상황, 그 역사적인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
자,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? 과연 그들이 짊어진 무거운 짐이라는 게 무엇이었을까요? 그냥 먹고 살기 힘든 가난이나 몸이 고된 것만을 말하는 걸까요? 아니면 그들의 마음을 더 깊숙이 짓누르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을까요?
그 당시 사람들의 짐은요, 단순히 육체적인 고단함 그 이상이었습니다. 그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건 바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강요했던 너무나도 엄격하고 복잡한 율법책이었어요. 수백 가지가 넘는 그 계명들을 다 지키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거든요. 특히 가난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요, 그러니 자연스럽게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히게 되고 사회적으로 소외당하고 또 그 마음속에는 불안과 죄책감이라는 엄청난 무게가 쌓여만 갔던 겁니다.
자, 그럼 이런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? 바로 안식입니다. 그렇다면 이 안식이라는 약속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?
여기서 말하는 안식은요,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좀 쉬는 거, 편안하게 누워있는 그런 육체적인 휴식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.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훨씬 더 깊은 의미입니다. 그건 바로 해방이에요. 나를 옥죄던 율법의 굴레, 죄인이라는 사회적 낙인, 그리고 그로 인한 온갖 두려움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얻게 되는 진정한 영적인 자유와 평화, 바로 그걸 의미하는 거죠.
그럼 이 진정한 안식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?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십니다.
멍에라는 단어가 우리에겐 좀 낯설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. 당시 유다 사회에서 멍에를 맨다는 건 어떤 스승의 가르침, 즉 율법 해석을 받아들이고 그 제자가 된다는 것을 상징하는 표현이었습니다.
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한눈에 들어오죠. 한쪽에는 율법학자들이 사람들에게 쥐었던 무겁고 억압적인 멍에가 있습니다. 복잡한 규칙들로 가득 차 있죠. 그런데 다른 한쪽을 보세요. 예수님께서 주시는 멍에는 가볍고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줍니다. 그 바탕에는 바로 온유와 겸손이 깔려 있고요. 이건 뭐 완전히 다른 길을 보여주는 겁니다.
그러니까 예수님의 멍에는 우리를 억누르고 짓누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우리에게 힘을 더해주는 거죠. 짐을 진 사람에게서 남은 힘마저 빼앗아가는 게 아니라 그 짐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주는 것. 그게 바로 예수님의 방식입니다.
좋습니다. 그렇다면 이 놀라운 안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예수님께서는 아주 명확하고 단순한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.
바로 이 세 단계가 핵심입니다. 아주 간단하죠? 첫째, 먼저 그분께 나아가는 거예요. 둘째, 그분의 가르침, 즉 그분의 멍에를 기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. 그리고 셋째, 그분에게서 직접 배우는 거죠. 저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저에게 배우십시오 하고 말씀하시잖아요. 정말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과정입니다.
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그 스승이 어떤 분이냐 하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는 당신 스스로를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소개하시거든요. 바로 이 온유함과 겸손함, 이것 때문에 그분의 멍에가 편하고 그분의 짐이 가벼울 수 있는 겁니다. 권위로 억누르는 스승이 아니라 사랑으로 함께 져주는 스승이니까요.
이걸 한번 이렇게 상상해 보면 어떨까요? 우리가 엄청나게 복잡한 율법이라는 지도를 들고 길을 헤매고 있어요. 그런데 바로 그 지도를 만든 분이 직접 우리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아, 그 길 너무 힘들죠? 사실 그 길은 제가 만들었어요. 저를 따라오세요. 제 짐은 훨씬 가벼워요. 와, 이보다 더 확실하고 든든한 안내가 또 있을까요? 바로 그런 느낌인 거죠.
결국 이 가르침은요, 하느님께 나아가는 평화에 이르는 전혀 다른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. 이 그래프가 보여주듯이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높은 부담을 지우던 옛길이 아니에요. 누구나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낮은 부담의 새로운 길을 활짝 열어주신 거죠. 그리고 그 길의 끝에는 바로 참된 평화, 참된 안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각자에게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쭉 되새겨볼 때 지금 바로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가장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짐은 무엇인가요? 그리고 그 짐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가볍게 할 수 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